네, 이번 곡 포레는 바이올리니스트들에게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에요. 근데 피아노가 너무 어려워서 피아니스트들한테도 굉장히 유명합니다. 어, 이 당시에 이게 이 곡이 작곡될 때는 바이올린 소나타 연주되는 거에 프랑스 소나타가 별로 없었어요. 그런데 포레가 인정을 받고 난 다음부터 프랑스 작곡가들의 작품이 많이 연주가 되었다고 합니다. 어, 사실 이 작품은 우리가 가진 정말 수많은 감정들을 표현할 수 있는 작품 같아요. 이렇게 제가 찾아봤는데요. 어, 하버드 심리학자가 그 인간의 감정을 칠십이 개로 정리를 했대요. 그 안에는 슬픔, 위로감, 기쁨, 행복감, 편안함, 후회감, 제, 죄책감 뭐 이렇게 다 나눠질 수 있는데요. 어, 그런 정말 다양한 감정을 우리 사람이 가지고 있는데 이 곡은 그런 감정이 마구마구 느껴지는 작품입니다. 굉장히 감성적이에요. 일 악장은 간절함, 애절함, 뭐 사랑의 이렇게 막 몽글, 몽글몽글함 이런 게 느껴지고요. 이 악장에서는 이렇게 우울하고 무기력하고 그러면서 분노도 가득 차기도 했다가 이렇게 슬픔이 막 느껴지기도 합니다. 그러다가 삼 악장은 굉장히 귀여워요. 재밌고 막 되게 발랄하게 가다가 또 중간에 되게 막 우울한 선율이 나오기도 하고 막 부드러운 선율이 나오기도 합니다. 그러다가 다시 귀엽게 끝나요. 그런 삼 악장을 저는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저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. 이렇게 나이 들었으니까 이렇게 어른 노릇도 하면서 또 어떨 때는 친구들이랑 있을 때는 막 이렇게 철없는 뭐 이렇게 하이틴처럼 아, 수다도 떨었다가 그러는 이제 이렇게 저희의 이렇게 제 모습이 생각나기도 하는 악장입니다. 사 악장은 이렇게 편안함, 행복감 이런 게 느껴지고요. 바이올린이 참 좋은 악기인 것 같아요. 이렇게 가사가 없다 보니까 듣는 분들이 아, 이 음악은 이런 느낌이구나, 저런 느낌이구나 하고 각자 다 다르게 생각을 하고 해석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. 어, 보통 감정을 느끼게 되는 거는 어릴수록 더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. 나이가 들수록 경험이 쌓이고 기쁨도 슬픔도 이제 막 겪다가도 이거는 언젠가 다시 끝날 거고 또 다른 감정이 찾아올 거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감정이 굉장히 무뎌진다고들 해요. 그래서 어, 지금 이렇게 감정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현재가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. 젊은이의 특권 같은 걸까요? 네, 그래서 이렇게 우리의 감정은 삶에 있어서 사람으로서 이렇게 살아있다, 이렇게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게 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뭐 예를 들면 힘든 하루를 마치고 집에 가서 씻고 딱 침대에 누웠을 때 한 오 초? 그때 정말 행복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정말 이렇게 정말 힘들었던 하루의 그 부정적인 감정에서 가끔 나타나주는 그런 행복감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
어, 이번 곡은 이렇게 다양한 감정을 느끼고 감정을 표현하면서 살아있음을 느끼면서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